안녕하세요. <laughs> 아, 되게 오랜만에 영상 찍네요. 사실 요즘에 제가 좀 지쳐 있었어요. 어, 장사가 좀 잘 되긴 잘 됐었는데 다시 또 한가해지기 시작했죠. 날씨가 너무 덥고 휴가철이고 확진자들이 막 늘어나니까 또 손님들이 확 줄었어요. 장사가 안 될 때 어떤 게 스트레스를 받냐면 진상손님. 네. 장사가 너무너무 잘 될 때는 사실 진상손님이 들어와도 뭐 진상처럼 느껴지지도 않죠. 내 기분이 너무 좋고 너무 바쁘다 보니까 신경도 안 쓰여요. 근데 장사가 안 될수록 진상손님이 머무는 시간이 길고 내가 이제 일 대일로 상대하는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사람한테 질려버리고 막 지치고 짜증나고 장사할 맛 뚝 떨어지고 이렇게 되는 거죠. 돈 안 되는 손님보단 돈 되는 손님이 좋죠, 당연히. 돈은 안 되는 손님인데 내가 계속해서 내 에너지를 뺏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 연달아서 있다 보니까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그리고 손님들이 이제 문 열고 들어오는 것만 봐도 막 이게 벌써부터 스트레스를 받고 힘들고 이제 그런 상황이 연속이 되다 보니까 장사하기도 싫고 자꾸 나도 모르게 단골 손님들한테 불친절하게 되고 일하기도 싫고, 그래서 저번 주는 너무너무 일하기가 싫어가지고 아, 그냥 장사하다 말고 가게 문 다 닫아버리고 며칠 동안 내리 쉬었어요. 뭐 휴가 갑니다 이런 얘기도 안 해놓고 그냥 쉬어버렸어요. 아주 잘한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네. 좀 쉬면서 장사를 어떻게 할까에 대한 생각을 정리를 하게 되면 다시 장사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 이야기를 해드려 볼까 합니다. 너무너무 장사가 지겹고 버겁고 사람들한테 질리고 정말 때려치고 싶을 때 특단의 조치로 사용할 수 있는 제 방법, 음, 얘기를 해드릴게요. 음, 저는 어떤 생각을 했냐면 가게를 접어버리자 그 생각을 했습니다. 가게를 접는다라는 생각을 하고 장사를 임하잖아요. 그러면 뭐가 달라지냐면요, 손님들이 다시 좋아지기 시작해요. 내가 너무너무 일하기 싫고 상대하기 싫은데 나는 계속해서 일을 해야 돼 라는 생각을 할 때는 손님들이 들어올 때마다 다 버겁고 대화를 나누는 것조차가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토 나올 정도로 힘들었어요. 그런데 가게를 접어버리자 라는 생각을 하는 순간 어, 손님들한테 갑자기 이제 고맙더라고요. 나는 지금 가게를 접을 생각으로 장사를 하고 있는데 어, 이 언니는 우리 가게를 너무 좋아해 주네. 어, 뭐 갑자기 고맙고 뭐 미안하고 뭐 이런 생각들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말이 조금 더 편안하게 대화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어, 가게를 접어야겠다는 생각을 하면 어떤 게 좋냐면 장사를 더 열심히 하게 돼요. 권리금을 받고 팔려면 망해가는 가게가 이제 권리금을 받을 수는 없잖아요. 장사가 좀 잘 되는 가게여야지만 권리금을 받을 수가 있겠죠. 제가 이 방법이 왜 효과적이라는 거를 확신할 수 있냐면 제가 경험을 해봤기 때문이에요. 제가 처음에 이제 이 가게를 오픈한 지 삼 개월 만에 가게를 부동산에 내놓은 적이 있었어요. 이 동네에서 이제 장사를 하기가 애매한 사건이 하나 있어가지고 장사를 때려쳐야겠다 생각하고 부동산에 내놓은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 이제 삼 개월밖에 안 됐으니까 투자금이 좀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 투자금을 회수하려면 권리금을 받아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권리금을 받기 위해서는 잠깐이라도 손님들을 바짝 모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전 상품들 다 세일 때려버리고 손님들을 열심히 이제 유입시키기 위해서 이제 장사 멘트를 열심히 막 하기 시작했어요. 그때. 그때는 이제 내가 열심히 하는 게 되게 힘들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가게를 빨리 이제 나갈 수 있게, 권리금 받고 나갈 수 있게 하기 위해서 그 목표를 가지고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막 지치고 힘들다라기보다는 재밌어요. 네. 근데 그렇게 했더니 진짜로 손님이 너무 많이 몰리기 시작한 거예요. 어, 그때 제가 이제 마음을 다시 잡기 시작했어요. 어, 내가 이 아까운 가게를 왜 내놓지? 그 권리금 내가 여기서 조금만 더 일해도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생각이 들면서 제가 이 자리에서 지금 육 년 넘게 장사를 하고 있게 된 거죠. 그러니까 하기 싫은 일을 끝까지 놓지 않으려고 막 붙잡고 있으면 그게 정말 지옥 같은 일인 거죠. 그래서 저는 그냥 너무 지치고 힘들 때는 잠깐 멈춰라. 이런 말도 있잖아요. 멈추면 비로소 보이는 것들. 내가 너무 내려놓고 싶으면 아, 내려놔야겠다 생각하고 마음을 비우는 거죠. 그래서 저는 요즘에 가게를 접자라는 마음을 가졌더니 다시 뭔가 시작하는 기분이 들면서 굉장히 에너지가 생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처럼 조금 지치고 힘들어진 사장님들이 계시다면 살짝 좀 내려놓으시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에너지 충전을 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제가 이제 오랜만에 찍는 영상은 조금 더 도움되는 영상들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제가 요즘에 좀 한동안 좀 많이 무기력했고 힘들고 지친 상태였어요. 제가 이걸 어떻게 극복했는지 요거를 먼저 영상을 좀 찍어서 올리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다른 거 다 제치고 이 영상을 먼저 어, 찍어봅니다. 음, 제가 또 언제 마음이 들쑥날쑥 바뀔지 모르지만 한동안은 좀 더 열심히 장사를 할 것 같아요. 네.